새벽 두 시인데 아직도 공사하고 있습니다. 뭘 자꾸 오라이 오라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주 돌아버려. 아우, shit the fuck. 오호. 예헤. 이 캠핑장의 매너 타임이 의미가 있나? <laughs>
해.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성소캠핑입니다. 예, 히히. 자, 저희는 오늘 여기 부산 영도 마리노 캠핑장에 왔습니다. 아, 여기 캠핑장이 진짜 개꿀이에요. 두 시 입실에 한 시 퇴실입니다. <laughs> 지금 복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월 말인데 아직도 반팔 반바지 입어도 덥습니다. 심지어 이 부산 쪽은 밑에 동네라 좀 더 더워요. 그래서 캠핑장 오기 전에 이 부산에 그 헬리녹스 본점 같은 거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 구경하는데 때마침 거기서 그 의자에 이름 새겨주는 이벤트를 또 하더라고요. 무료로. 그래서 어떻게 또 공짜인데 해야지. 그래서 때마침 또 체어원하고 swivel chair를 제가 갖고 온 게 있거든요. 거기 두 개다가 성소라고 이름을 박았습니다. 아마 이제 방출 금지, <laughs> 방출 불가. 오늘 여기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여기 영도 마리노 캠핑장에 약간 시그니처 이 다리 보면서 삼겹살 거먹으면서 소주 한 잔 먹고 좀 쉬다가 그러다가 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이따가 여기 부산 사는 동생이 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아마 오늘 그냥 먹고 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일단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림도 나오려면 요 윙타프 한번 치면 또 그림 나오니까 윙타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얼스 거 윙타프. 여러분들 다른 거는 몰라도 오자마자 냉장고 무조건 필수입니다. 필수. 냉장고 없으신 분들 지금 빨리 사세요. 진짜 좋아요. 냉장고 최고 최고. 그래서 제법 이제 의자 조립한다.
의자는 이제 마스터했지 뭐야 임마.
그거 앉아서 해야 되잖아. 저기 저기 앉아서 해야 된다고. 사서 고생하는 타입이라.
마스터가 아닌, 아직 마스터가 아닌가 뭔가.
그거 보여줘. 의자 이름 새겨진 거.
어, 예쁘더라 이거.
응.
뾰라라.
오, 예, 예. 의자 세 개 조립하고 퍼진겨?
내 할 일 끝.
<laughs> 아, 의자 세 개 조립하고 퍼진 거냐고.
나의 체력이 한계가 왔어.
폴대는 오늘도 역시 홀리데이. 오늘은 이백칠십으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여기 뒤에 젊은 누님들 단체로 오셨는데, 아, 오늘 삼겹살 갖고 왔거든요. 삼겹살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삼겹살 냄새가 지금 미칩니다. 미쳐.
We're so dysfunctional, but still inseparable. Yeah, we just never get it right. You're playing games with me, me and my sympathy, but not enough to say goodbye.
이제 제법 포트 텐트 조립을 잘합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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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stick together, but No, oh, oh, it isn't for the better.
이제. 잘하네.
No, that's just how we dance with liquid confidence. We find each other every night.
됐어.
But if I were to let you go, if I would pack my bags and leave without you and be out there on my own, then I would fall into pieces, fall into pieces.
여기 보면은 요렇게 다 구석구석 이렇게 앙카가 박혀 있는데 이게 센터가 안 맞아요. 그래서 팩을 따로 박는 거예요.
Fall into pieces, fall into
진짜 어이가 없으려니까 뭐 하고 있나 했더니만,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여유 시간. 네. 내가 하임플래닛 쳤잖아 지금.
아, 제가 원래 검정색 swivel chair는 갖고 있었고 이번에 체어원이 좀 작다고 느껴서 이 택티컬로 검정색 라지를 하나 샀거든요.
쉬는 타임이 필요해.
볼핏이 둘 다 없어가지고 부산 한번 놀러 오면서 사야지 했다가 이번에 샀어요. 요게 라지 같은 경우는 사십오 밀리미터 사면 되고 swivel 같은 경우는 오십오 밀리미터 사면 됩니다. 이게 좀 달라요, 헤드가. 볼핏은 그냥 검정색 기본 제일 저렴한 거 사세요. 뭐 이쁜 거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은. 딱 껴서 팟에서 <laughs> 한번 밟는 순간 중고. 이 체어원이라든지 헬리녹스 체어는 무조건 볼핏이 있어야 돼. 무조건. 안 그러면 뭐 한참 놀다 보면 엉덩이 바닥에 다 있어요. 오늘 이 one unit을 또 갖고 온 이유가 있지. 수명 아크릴 끼고 캠핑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콤마 유닛 쓰리 유닛 해봅니다. 이게 캠핑 계획이 없다가 오니까 랜턴들이 충전이 하나도 안 돼 있네. 나 J였던 것 같은데 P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P 같단 말이야. 이런 J는 없을 거야, 그죠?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알려드릴까요? 가방 보이시죠? 가방. 이게 <laughs> 그 인터넷 막 서치하다 보니까 이 가방에 이렇게 총이랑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는 사진이 딱 있어서 만 원 써져 있는 거예요. 상세내역 읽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구매하기 눌렀거든요. 가방만 온 거예요. 가방만. 이 가방만. 이 가방만이면은 이미지상으로 가방만 올려놔야 되는데 이 가방에 이 총이 다 들어가 있는 채로 사진 올려놓고 만 원 써 있으니까 이거 글 안 읽어본 성격 급한 저 같은 사람들은 살 거 아니에요. <laughs> 만 원 사가지고 신난 마음에 집에 와서 박스 뜯고 딱 지퍼 열었는데 빈 거예요. 이놈 새끼가 잘 걸렸어. 아주 그냥 아주, 아주, 어? 아주 개잘 떨어지고서 딱 사이트를 들어갔는데 <laughs> 전용 파우치 만 원. 그 토치가 어, 토치는 얼마냐고 들으면 토치가 오만 원인 거예요. 샀어요. <laughs> 딱 열어주고. 오. 아씨, 큰일 났네. 일단 오늘 동생이 내일 새벽 출근이라서 제가 이제 코트 텐트 펴놓는다고 했는데 코트랑 코트 텐트 갖고 왔다 생각했는데 코트랑 코트를 갖고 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옆에다 텐트를 그냥 따로 엘찬테 하나 갖고 다니는 거 있어가지고 그걸 펴줘야 될 것 같아. 아우, 오, 다행이네.
차에 이 코트 텐트가 있었어요. 없을 리가 없지. 제가 차에서 짐을 잘 안 내리거든요. 없을 리가 없을 텐데 하고 막 뒤져보니까 있더라고. 아, 이렇게 되면 또 살 게 생겼죠. 짐 정리를 좀 잘하기 위해서는 또 이 루프 박스가, 루프 박스가 필요하게, 그래야지 딱 뚜껑 열고 어디에 뭐 있나 딱 봐서 지금처럼 헤매지 않게끔. 곧 지붕 올리겠다.
Yeah, ten out of ten, let's rate. I been going big on the pigs out of state. Do research, check out the back of my plates. I rep so heavy, attack when I take. Still, I'm on that for the long run. That name that you got, say the right one. Don't try me, I rap like a python.
와, 지금 저 뒤에 이 카메라가 담는지 모르겠어요.
Got enough of the talk that be hustling. Got my name on camera, for nothing.
노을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Jersey gon' hang up like that, cause I'm chosen.
와, 나 지금 코트 텐트 조립하다 말고 그냥 살짝 고개 들었는데, 와, 참 노을이 미쳤습니다, 지금.
You my niggas and bitches sit frozen. Eating good out that it don't make me no bigger to show it.
와, 이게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진짜.
Stack cause I'm here for the trophy.
보통 노을이 서해에만 많은데, 와, 지금 약간 몽글몽글해지는 약간 그런 노을.
Made it long where they cannot appeal. Show them nothing than all the real. What you think it cost me out the All I know is I came in for the dough.
샛노란, 어? 감귤 같은.
Since it touchdown, all they want is more. Now I'm known to the world, I ain't tryna.
또 부산, 부산의 명물 우리 또 엄지가 <laughs> 아, 이거 초대를 하려고 했는데 안 와서.
아, 너무 많은데? 나 회...
아씨, 내가 볼 때 이거 고기는 오늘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고기를 잠정 연기하겠습니다. <laughs> 해, 지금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지금? 아니 뭐,
여기다 다 버려 버리시면 돼요. 여기다.
아니 이거 와, 새우를 이렇게 많은 새우 처음 먹어봐.
나도.
아니 엄지야, 아니 이거 음식을 여기 나 포함 세 명밖에 없는데 삼십 인분을 보내면 어떡하니? <laughs> 이따 오니? <laughs> 와, 진짜 너무 잘 먹을게. 이거 오늘 제가 원래 부산 친구들한테 오늘 제가 좀 대접해주고 싶은 자리인데 지금 완전 제 거 삼겹살은 꺼내지도 못하고 지금 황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황제 대접을 받고 있어. 보이시죠? 저기 지금 다 공장 같은 거 저기 막 조명 막 지금 막 어? 운박? 그런 거 약간 해양 운박 그런 거 조명이 엄청 들어와서 엄청 멋있는데 앞에 sea view. 잘 먹겠습니다. 와, 오늘도 소주는 선양. 김가루 다 넣어주세요 사장님. 아끼지 말고.
어, 아니, 다 넣을 건데 중간중간에 뿌려줄까 싶어서.
응. 아, 김장하듯이.
그치, 약간 속 넣는 느낌으로 해줘야지.
아, 그치 그치. 속 넘는 듯이. 자, 우리 야, 여긴 지금 자리가 없지만 또 제 친구 엄지가 또 이렇게 새우랑 이런 거 막 보내주셨어요. 돌돔은 우리 부산 사는 동생이 사가지고 왔는데 오늘 완전 저기 아쿠아랜드입니다. 아쿠아랜드. 여기 거의 수족관이에요. 오늘 여기 돼지고기 삼겹살 같은 말도 안 되는 음식은 지어치워리고 침이 자꾸 고여서 말이 안 돼. 그래서 한 잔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숑!
드시오.
짠!
짠!
맛있겠죠?
먹고 싶지? 와, 살이 살이 새우가 운동을 많이 했네. 쫄깃쫄깃해 아주 그냥. 응? 와, 미쳤다 진짜. 진짜 맛있다. 구월이 맞냐 우리?
구월 아니야 지금. <laughs> 내가 봤을 때 구월 아니야.
우리 내 영상 보시는 분들 아마 지금 뭐야 여름 영상 계속 올린다고 할 거 아니야. 구월 말인데 반팔 반바지 입고 입고 있으니까. 아, 마쇼.
대숑!
대장. 음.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아, 너무 행복하네. 맛있겠죠? 여러분들 여기가 소음이 있네, 뭐 시끄럽네, 뭐 매연이 있네, 아, 다 있어요. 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만 원이라니까요. <laughs> 평일 이만 원. 제가 여기 한겨울에 왔었었는데 그때도 너무 좋았거든요. 소희가 막 소주 열 병 먹, 소주 열 병 땡긴다고 했었어요. 그 정도 좋았었는데 지금 이 계절에 야외에서 딱 이 타프 하나 쳐놓고 막 이 풍경 보면서 이 회 먹으니까 지상낙원이에요. 이만 원의 행복, 다른 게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이만 원 행복. 노는 존 따로, 잠자는 존 따로 존을 두 개 해놨어요. 그래도 사만 원밖에 안 돼요. 다른 캠핑장 일 박도 안 돼.
그치.
이쪽에가 다리 조명이 싹 들어와요. 여기서는 다리가 바로 보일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항 뭐 이런 거, 저 view가 괜찮아요. 근데 약간 그 소음이 있네. 막 우퍼 우퍼 올린 것처럼 웅 하는 그 소음이 좀 있어요. 어떻게야? 이만 원인데. 또 얌전해요.
어, 막 담비진 않아.
어? 야, 손으로 집어 먹는다.
오.
어, 손으로 집어 먹어. 겁은 겁나 많아. 경계는 겁나 한데 지금 너 내 사이트에 들어왔다고 지금. 네가 그냥 경계할 정도로 <laughs> 하는 게 아니고 너 지금 내 사이트에 있다고. 경계를 할 거면 내 사이트 나가서 경계를 해야지. 뒤에 보이시죠 저 다리? 아, 기가 막히다. 저 다리 보시면서 새우 대가리 던져.
<laughs> 원래 산책 코스로 되어 있는 위치였던 거죠, 여기가?
I can try if you let me. Without lies, I am bleeding. Who am I without stories that aren't mine? What I did to achieve you gave me air, thought I had to. I'm untrue, it's not pretty, the truth hurts. And you stayed on the ground while I was high.
장작 이쁘게 놓은 거 봐. 우리 감성에선 볼 수 없는 그런 이쁜 장작 라인업이네. 불멍하기 위해서 또. 아, 지금 어, 여러분들도 요 다리 view 밑에서 이런 불멍 해보고 싶다고요? 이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단돈 이만 원. 단돈 이만 원이면 이런 브이아이피 view 보면서 멋진 불멍까지. 또 소주 한잔 먹었으면 또 어묵 먹어야지. 이거는 이것 때문에 샀어요. 물떡. 이 물떡을 먹고 싶어가지고. 이 오뎅만 먹는 거 좀 질려가지고 떡이 좀 먹고 싶었어요. 여러분들도 약간 이렇게 야외에서 불멍하면서 오뎅 먹고 싶다고요? 단돈 이만 원만. 야, 다 익었다 이제. 다 익었어.
헤이.
아, 이거네. 한 잔 먹어도 돼요.
또 해간장에 찍어 먹는 게 또.
음. 여러분, 저희 이제 매너타임 시작해가지고 조용히 불멍이나 하면서 풍경 좀 구경하다가 조용히 잠들고 내일 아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여기 매너타임을 준수하게 잘 지킵니다.
음.
그래서 딱 열 시 안내방송 나오자마자 진짜 고요해졌어요.
음. 음.
쟤네들이 매너타임을 안 지켜요. 한참 조용하다 갑자기 열 시부터 시끄러워졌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만 원이니까. 음. 아, 그리고 정정할 게 아까 화장실에 써 있는 거 보니까 이제 한 시에서 열두 시로 마감 시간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는 여지까지 제가 영상에서 한 시까지입니다라고 했지만 어, 지금 이 시간부터는 열두 시입니다라고 얘기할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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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뀌었구나.
음, 밖에 화장실에 써 있더라고. 음, 제가 오늘 화장실 처음 갔거든요.
음.
여러분 들리시나요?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아직도 공사하고 있습니다. 뭘 자꾸 오라이 오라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주 돌아버려. 아우, shit the fuck. 오호. 예.
와, 미쳤다.
와, 이 캠핑장의 매너타임이 의미가 있나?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와.
<laughs> 아우. 아, 여러분 어저께 제가 두 시 입실, 열두 시 퇴실을 알려드리면서 이만 원이라 싸다, 좋다라고 했잖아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추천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와, 아, 너무 시끄럽고.
나 잘 잤어. 귀마개만 있으면 모든 게 가능해. <laughs> 귀마개 갖고 다니면 되지.
아, 여러분 귀마개 이만 원이니까 귀마개를 가지고 오랍니다.
이만 원인데.
소인 잘 잤답니다. 밤 열두 시에 이 캠핑장을 둘러싸고 있는 도로의 조명을 교체하시.
오라이라는 단어를 한 이십 번 넘게 들은 것 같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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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닥 따.
<laughs>
<laughs> 그래도 이만 원이면은 그 정도 소리는 귀마개 끼고 감안할 수 있다 하신 분들만 오세요. <laughs>
오뎅이 들어있네.
아니 본의 아니게 대접해주러 왔다가 대접을 바꾸고 가네. 우리가 사가지고 온 것 중에서 먹은 건 라면밖에 없어.
라면하고 오뎅탕.
오뎅탕.
오뎅탕 두 개. 와, 근데 새우도 그렇게 양 많이 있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생새우를 그렇게 배 터지게 먹은 건 처음인 것 같아. 보통 대하 먹으면서 한두 개 날걸로 먹은 적은 있어도, 그지?
그, 그냥, 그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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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아, 마리노 캠핑 조식.
어, 마리노 캠핑 조식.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먹어보도록 하죠. 오뎅 있어서 더 좋다.
음. 와,
와, 국물 지림.
맛있겠죠?
와,
와, 아, 진짜 끝장난다. 그지?
진짜 짱이다.
와, 국물이 끝장났어.
음.
아,
와, 진짜 해장에 짱인 국물이다, 이건.
음. 너 어제 근데 술 많이 안 먹지 않았냐?
어제 사이다 먹었어.
<laughs> 그치, 무슨 해장이야.
<laughs> 아, 어제 이것 때문에 술 먹었어야 했는데.
<laughs> 허세.
<laughs>
여기만 오면 그렇게 허세가 들어.
여기만 오면 자꾸 허세가 나도 모르게 나와.
어. 아침은 또 꽃게탕이라니, 그지?
아, 이거 살 또 빠져.
오.
누가 가을이래.
야, 여기는 다 좋은데 일반 사이트는 차를 옆에 못 세우니까. <laughs> 와, 계속 돌아다니면서 왔다 갔다 짐을 날라야 돼요. 와, 지칩니다, 지쳐. 뭐 그래도 이만 원이니까. <laughs> 아, 못하겠다 이제. <laughs> 아, 아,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이제 일 박 이 일 캠핑이 끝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view는 진짜 끝장나요. 이만 원 주고 자기에는 view는 끝장나는데
다리 view 그리고 바다 view.
I love you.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I love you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캠핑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캠핑하세요.